갔나 봐. 응?
그 집 가서 발로 차고 왔나.
자,
그런가 봐요. 얼마나 싫으면 거기 가서 발로 차고 밀려가지고.
아, 거기,
그러니까.
거기,
니 오빠한테 몇 퍼예요?
얼마나 싫으면 거기 가가지고 거기서 가가지고 발로 차고
분명히
야, 이틀 전에 안
왔을까.
뭔가 게,
왔다고 해. 또 뭐라고 하나?
니 오빠한테 몇 퍼예요?
이틀 전에 오지도 않았어.
음, 야,
이틀
아, 문자 왔어.
어, 나 이거, 여기는 깨끗해.
전이면은, 이틀 전이면은 사일날, 사일날 오고,
충전했는데.
음, 좀.
사일날 오고,
오일하고
오일날 안 왔어.
그러니까 나는 다이아크가 말이야.
오일날 왔지 않나?
그래서 그,
오일날 안 왔어.
토요일 생일이 십오일 날 안 왔지. 이틀 얘기, 이틀 전이,
어, 어, 어.
십육 일날 안 왔어. 십육, 십육 일 왔어.
자, 가샤크는
그러니까 이틀 전이라고 하면 십오 일이라고.
그 십사일 날 안 왔다고.
이렇게, 음, 두 개가
십오 일이나 십사 일인데 그때 안
어,
이렇게 동그라미가
왔다고.
십오, 십오, 십사 일하고 십오 안 왔어.
좀
엄마 근데
십육 일 날 왔어.
생기면,
그러고 그러면 십삼 일 날 탔다는 거냐? 아니 언제 탔으면 아직도 아프다고 지랄하냐?
엄마!
좋아, 좋아, 좋아,
십삼 일 날도 오지도 않았거든?
엄마!
며칠 안 왔지?
엄마!
며칠 안 왔어, 우리 집에.
엄마! 근데 씨, 어제
근데 언제 오고 안 왔지?
저 준영이 생일날 오고 안 왔어.
좋아,
아니
자, 이게 바로
준영이 생일날 오고 안 왔다고.
그 전에 며칠
내가 만든 흰칸가샤크.
그러고 준영이 생일날 오고 명아 이모 집으로 출근했잖아. 명아네 이모 집으로 갔잖아.
아니 월요일 날이냐?
뭐.
십일 일 날 자기네 오빠 왔다고 뭐든?
그래서 또 거기로 다 모였잖아. 우리 집은 안
자,
그러니까 십일 일,
왔지.
이 조이미아 메이커.
십일 일 날도 안 온 거잖아.
그러니까 칠 일날도 안 왔어.
아까, 아, 아, 아까, 아까, 어, 그래.
팔 일날도 안 왔어. 구 일날도 안 왔어. 십 날도 안 왔어.
근데,
십일 일날도 안 왔어.
아고, 이거, 이거, 아고, 아, 자,
그러고 십이 일인가 언제라도 지 오빠 온다 해서 저 건물 다 모였잖아.
아, 또, 야, 어, 어,
할 말이 없나 보지? 응?
명아 이모가 언제 왔지?
저,
아니요. 우리가 하얀 게 이월 구일이야.
그러니까 명아 이모 오는 날 화해했다니까.
오기 전날. 오기 전날 그래서 통화를 했잖아.
아니라니까.
이모 오기 전에 통화 화해 시켰다고.
자,
그러니까 오 일 날이라고 그날이.
오일날 있어 이런.
음, 아, 이거, 그리고,
준영이 생일날 왔다고.
나 없을 때?
그리고,
준영이 생일날 민주가 가서 통화를 해가지고 데리고 들어왔잖아.
왜, 왜,
나는 오일날 거기 뭐 하고 있었어? 설날에?
아, 육 일 날인가 보다 그럼. 육 일 날.
니 누구길래 그러는 거야?
육 일날 난 그,
육 일 날, 육 일 날. 칠 일 날은 어디?
나 육 일날 거기서 만났어. 명아 이모네서. 민재 생일 전날 내가 미역국 끓이다 갔댔잖아.
그럼 칠 일 날인가? 하여튼간 명아 이모 오는 날이요. 아무튼 명아 이모 하루 이틀 사이에 왔어.
그러니까 나는 내가 미역국 끓이다가 육, 육 일날 저녁에 미역국 끓이다가 나와서 사간에 갔댔지.
응.
음,
육 일, 어, 맞아, 맞아. 육 일 날. 그리고 상하나 집 갔다 오고 나서 명아 이모가 그 전날 왔어.
아,
근데 그날은 현주 아빠 방에 안 들어와서 주방에 있었어.
언제 얘기하는 거야? 이틀 전이라잖아.
이 뭐 하냐고 부탁해.
오질 않네. 민재가 가서.
지금 뭐 할 말이 없으니까 저렇게 보내고 왔다. 빨리 줘.
아니요, 아니요. 난 희정이 있게.
할 말이 없으니까 문자를 보낼 게 없는가 보지.
음, 음,
이번에 돈 안 해준다고 신경 안 쓴대. 야, 처갓집에 그 돈, 씨발 그동안 해준 거는?
그,
응?
응.
얘 신랑이 왜 그러냐?
아, 아,
그동안 해준 거는?
안 갚은다는 거지.
아니 그 십만 안 해준댔다고.
어.
그 집에 그 신경 안 쓴다고.
아유.
자, 오까, 아,
아니야 나 뭐를 안 해줬다고.
했다,
그 신경 안 해준다고 집에 처갓집 신경 안 쓴다고.
자,
그동안 해준 거는? 그동안은 가져간 거는? 이야,
음, 아,
그 얘기 하더라고. 아, 사이가 있으면 뭐 하냐고 망해. 아, 근데 사이 좀 있으면 뭐 하냐고 안 해줘도.
자, 자,
아니 그동안 있으면 엄마한테 가져간 거는 그건 생각 안 하냐? 네 핸드폰 이런 좀 내주고? 십만 원 안 해준 것만 생각하냐? 싫어 없지?
더,
진짜 못 살았다 한마디로.
했다,
음.
아, 진짜 걔도 사람이네.
한국은
왜?
그동안 해, 해간 걸 해서라도 미안해서라도 해?
무슨 말하게?
하고,
아니 그러면 미안해서라도 해. 뭐라도 해주는 거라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왜 젖어?
좋아요. 아,
진짜 너무하다.
그래요,
응?
아, 어, 내가 올라가기는 그 희망 공연
진짜 너무하다. 그거 안 해준 것만 생각하냐? 그동안 가져간 거는 생각하고?
따, 나, 따,
이번에 네 거 안 밀리게라.
오, 아,
또 밀리면 또 어떡하려고?
우정아, 아,
그것도 네가 그럴까 보면 다 자기 거라며.
가면라이더인가 흥철 이렇게 그렇죠.
자기 취향 안 도와준다며.
자기 걸라며.
음, 어, 이런, 아유,
개인은 뭐 한다. 어. 아, 너 어찌 그걸 그저 가져간 걸 생각을 해야지.
음, 음, 어, 아, 이거, 그 가격그 전문가인데요?
아, 거기 거기 나오면 자기야?
이거 뭐요?
예,
어, 음, 뭐야,
새끼가 우선이지.
그, 음, 좀, 저, 해볼까? 와이티엘, 예배, 까야, 까카, 예배, 유, 이, 유, 이, 와, 나, 그래, 그, 해요.
어떻게 그러냐?
엄마 나 양말 신을래.
양주리 이거 저거 집어넣고.
아나, 요선이, 이렇게,
나 양말 신을래.
양말을 왜 신어?
이게,
아, 그래.
준영이가 발바닥 저거 뛰려고 그래서 씻기는겨.
아, 진짜.
어.
형 대박 뭐해요?
응,
예?
좋아, 어, 뭐가,
야, 해봤으니까 씨야 문자 안 보낸다.
할 말 없지. 그렇게 문자, 그렇게 문자 보내는데 할
거짓말했으니까.
엄마, 오늘 저녁에 돼지고기 해줘,
말 있을 거요?
버그터 어린이, 홍에서,
돼지고기. 돼지고기. 돼지고기.
찌개에다
게,
돼지고기 찌개.
그 조그마한 거?
어, 그, 버그,
돼지고기.
야, 그렇게 하니까 할 말 없지.
가격 고문가의 마을,
지금 할 말씀 해? 또 온 거냐?
아, 너,
민진아 교육 똑바로 시키랬잖아. 그 내가 웃기고 있네. 하나나 교육 똑바로 시켜요. 그랬더니 그렇게 해서 하지
뭐,
이렇게,
마.
아까 그 노래?
내가 그랬더니 할 말이 이때잖아.
이렇게 아닌 거, 한번 나가고 가고 있다.
여기 안 왔어요. 자꾸 그런 거 하지 마. 그런데 갔어. 지
여기다
음, 요,
실리는 게 있으는 게요.
아유, 있기 전에 언제 왔니?
엄마 이거 어디 샀어?
저기
와, 이거,
지가 거짓말한 게 딱 거는 거 아니오?
딱 보러가 나는 거지.
야, 있기 전에 언제 왔냐?
이모는 내일 거기 갔거든요?
그럼 아까 언제 지가 혼자 앉아있었냐?
이모도 거기.
어이가 없다.
왜 거짓말을 시켜?
이모는 내일 거기 갔으면 좋겠다.
어디가, 뭐야,
거기가 순내 인사하고.
제가 얼마나 싫으면 구석에 숨더라.
어디니,
이모! 이모!
제가 구석에 저렇게 숨는 걸 봤어?
에, 에,
이모, 이모.
지가 싫으니까 이모는 근데 딱 여기 옆에 오니까 막 구석으로 해.
먹이터가, 먹이터가,
지 싫어하는지도 모르고 방을 왜 들어와? 오면 겨, 거실에 앉아있지 방을 왜 이렇게 들어와? 아, 그거 두 개 안 줘도 돼.
방에 좋은 거야?
그만요. 뭐? 아까 내가 주지 말라 할 거라고. 아, 주지 말라고 해. 그 가방, 그, 그 뭐? 하늘색 가방도 왜 쓰던 거. 그 사람도 있으니까 주라 했다고? 그 얘기했지? 에휴.
내일도 거기.
아까 들었지, 현주, 네? 민수?
음, 누가 와그터 공격에 고래가 먹으켜,
지금 막 왜 가라 했다고. 현주 아빠가 가서 얘기해.
얘기 안 했어. 나는 그걸 모르지. 얘기 안 했는데 전화가 된 사람 내가 가라고 했는지 안 했는지 어떻게 아냐고.
뭐, 먹으켜가 얘가 이문 얼굴을 시킨 거야.
뭐?
에베, 어, 카카.
이제
마이키, 마이키, 에, 마이키.
여보세요. 뭐? 그렇다고 그렇게 삐져서 가냐?
자, 야,
야, 하나가 나한테 뭐라고 했는지 알아?
뭐야? 에, 어, 왜 여기서
이모 떡 먹으면 안 돼. 내 거야. 그랬거든? 저도 안 먹어. 나 떡 싫어해.
에, 자,
응, 나 떡 싫어해. 안 먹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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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레벨 못 가고, 레벨 이만 가는 거야. 레벨 못 가고, 이제 너희들은 나갈게.
속상해서 안 줬다고? 아니, 속상한 일 있으면 이모한테 얘기하면 되지.
너희들은 이렇게 빼피걸. 그렇게 걸 빙해.
응.
아,
몰라, 민재 봐도 속상한가 보지. 그래서 민재 엄마가 지금 맥주 한 잔 먹지야. 속상하다고. 나 떠.
깍규.
돼지 아니에요, 이모?
아, 손 축하 줄이라고요!
뭐, 아, 잠깐.
살찌는 거야, 살찌는 거고. 그렇게 하고 먹으면 되지. 뭘 살찌면 뭐 누가 저기 할 사람 누가 있어.
음, 자, 이렇게 오늘도 먹을 거 찾기 어, 한 번이지만
여보세요? 여보. 아, 현주 아빠 거짓말 했잖아. 이틀 전에 여기 오지도 않았잖아. 민자뭐 이틀 전에 하고. 어?
아, 음, 그,
그때 뭘 아니야.
여기 흰고양 약산인 거야, 이거.
목요일날 안 왔다고.
네,
그래.
근데 목요일날 현주 아빠가 민자한테 발로 차있대.
가면라이더, 그래서,
이틀 전이면 그, 그
어, 요야야, 요야야, 방해편, 너가,
몰라 내가 어떻게 알아. 그, 그리고 여기 다 같이 있었는데 뭐 아까도 발로 찼다고 해?
우리 하나,
여기 다 같이 있었는데 애들도 아무도 못 그러고 나도 여기 있었는데 뭐 민자 발로 차. 아까도 그랬다 했어. 아까도.
친구 저 저도 있어.
어,
아까 그 이틀 전에 여기 오지도 않았는데 뭘 이틀 전이냐고.
자, 아이카, 어, 그,
이틀 전에 방에 들어오지도 않았구만.
아까도 애들도 여기 있었고 나도 여기 있었는데 민재기 현주 아빠 오니까 구석에 들어갔는데.
자, 그, 가자, 그게 다 있고,
그럼 아빠 언제 발로 차?
아 근데 발로 찼다 했잖아.
예, 가자, 그, 코믹, 복충과 격해가
아, 내 그러도.
알았으니까.
나와, 레벨 가샤 총, 남은 것,
그러면서 뭐 민재 교육이나 똑바로 시키라고?
민재 아빠신 거 알고 있습니다.
네,
아 지금
아, 너 혼자 뭐해?
더워서 거기 나간 거. 아빠가 오니까 들어와?
아 전화 통하는겨.
자기가 이렇게 남은 것, 다섯 개, 총 아홉 개,
뭐래? 그 복수냐?
열, 열,
아 이따 전화할게.
뭐, 뭐야, 아,
야 이제 대놓고 누가 타는 거야?
아니야, 제, 죄송합니다. 이러고 왔어.
네, 죄송합니다 하고 들어왔어.
아 문 닫아 문 닫고 와.
좋아.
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들어왔어.
아, 들어오시지 뭐 또 나가셔요 다시.
아 문 닫고 들어오라고. 여기 들어와요.
아, 싫어요.
들어와요.
더워서 나왔는데
어, 해 가격은 망고, 오늘,
싫대 열받았어.
우리 진영이 열받았어요.
안 들어가고 싫대.
싫대요.
음,
싫대요.
아니야, 열받을 필요 없어.
특별가야,
들어오시라고 했는데 그지?
이만큼만 더 돼.
음, 아 그래요? 들어오시라고 했는데 안 들어오신대?
그,
싫어.
뭐야?
빠가.
어, 뭐야, 이거 빨간색인데? 아, 여기. 내가 뭔가 모르겠어. 거의 모르겠는데.
커피 보러 왔나? 우리 집 커피 아끼라고?
자, 여기 하세요.
우리 집 커피 아끼려고?
자, 이모 빨리 합시다.
응?
뭐야 이거? 아까 전화한 거요.
몇 개만 다섯 개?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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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밥 못 챙겨서.
아, 또 딸기를 왜 씻는겨?
뭐라는 겨?
딸기를 왜 씻냐고.
이게, 뭐,
다섯 개만! 인정이야, 너. 너다!
우인우야,
하나.
진정아.
아, 너 씨.
왜?
어, 잘 못하겠어.
아, 아이씨, 딸기 먹다가 구박하네, 씨. 전화도 있어.
우이, 아,
그러면서 웃으면서 전화 받고 있냐?
진, 증거도 있는데 웃으면서 말하고 있어요.
야, 민정아, 딸기 먹자. 하나씩 먹자.
아, 이거 어디야?
어, 그래. 하나씩 먹자. 민지야! 야! 이것만! 아, 팔아. 이상.
그 웃으면서 말해?
야, 여기 준영이.
어,
웃으면서.